루아이 안녕. 다들 안 자고 뭐 하셨습니까? 그냥 아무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루아이 보고 싶어가지고 용하가 계속 말을 하래요.
안녕하세요, 루아이.
<laughs> 무슨 말 하지?
사실 아니 사실 저랑 동환이 형이 지금 아까 그 저녁에 잠을 자고 지금 좀 빨리 잠을 깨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용하, 동환 첫 만남 썰 이야기해달라고 하는데요. 이건 몇 번 말하긴 했는데 형이 말해주세요.
난 솔직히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.
네.
아, 기억나, 기억나, 기억나.
아, 기억나요?
어, 저희 회사 과장님이
너무 디테일하게 말하지 말고 <laughs> 약간
아, 아, 뭐 어쨌든 뭐 영상을 보여주면서 얘 어떠냐라고 저한테 이제 여쭤봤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뭐, 어, 괜찮은데? 이래가지고 이제 같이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됐었는데.
여기서부터 제가 말할까요?
<laughs> 네.
그때가 방학이었어요. 방학이어서 이제 제가 방학 동안에 한번 올라와서 같이 한번 형들이랑 같이 합을 맞춰보는 게 어떻겠냐. 방학 동안에 제가 형들이랑 같이 이제 생활을 하면서 그때 일주일이라고 하셨는데 그때 한 달 동안 그냥 같이 있었어요. 방학이 끝나고 이제 잠깐 내려가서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하셔가지고 네.
그때 용하가 이제 아예 서울로 안 올라올 생각을 하고 있었죠.
네, 제가 안 올라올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학교가 끝나고 무심코 생각이 든 거예요. 이거 안 하면 후회할 것 같다. 이제 해서 올라왔는데 그때 저녁 시간이었는데 동환이 형이 딱 연습비 끝나고 그 숙소로 가고 있었는데 제가 동환이 형한테 아는 척을 했거든요. 동환이 형이 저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.
아, 모르는 척이 아니라 못 봤어요, 진짜로.
아, 형 거짓말 치지 마세요. 제가 이렇게 캐리어 끌면서 옆에서 지나가고 있었는데 형이 끝까지 모른 척 해가지고 숙소에 도착했는데 동환이 뭐라고 했는지 저 정확히 기억해요.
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너는 다시 올라오는데 연락도 안 하고 올라오냐? 나는 그런 녀석 모른다 <laughs> 이러면서 갑자기
너랑 나랑 방학 때 한 추억을 생각하면서 와, 너는 연락도 안 할 수가 있냐, 다시 올라오는데.
숙소 와서야 이제 아는 척 해주더라고요.